아, 형님 편하게 하십시오.
아니, 업어갈 수 있냐고 물어봤잖아.
용준아 편하게 둘래?
편하게 하는 거 말고.
편하게 할게.
대답을 해.
노력.
편하게 할 수 있냐고. 내가.
아, 그럼요.
어, 업어갈 수 있어?
그럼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얘기해야지.
용준아 편하게 할게.
예.
내가 오늘 이거 키기 전에 그, 한조 그 뭐야, 그, 저 장애인 영상 보고 왔거든?
아, 이준신인가 걔 되게 잘하던데.
그거 뭐, 뭐였더라? 영어, 영어였는데? 세 글자.
에프아이비?
어, 어, 그 사람, 그 사람.
나 요새 한조에 빠졌어.
최종 병기활?
나도 요새.
어, 어.
한조 재밌더라.
영준아?
네.
어, 대답이 왜 그래?
예?
대답이 왜 그래?
어, 나 설거지하는 위치로 안 했어.
아니요, 아니에요.
트레 트레 음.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형님.
아무 말도 안 했어?
노력하겠습니다.
자리야.
어,
네.
그냥 찍어도 돼?
어.
예, 기다려봐.
금피 있고요.
응. 간다. 아나 보는 중. 아나 필.
이제
야, 성현아, 나 뒤로 뺄게. 나 힐 좀. 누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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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잠깐 잠깐 근데 우리 한조가
아, 일단 해리 잡았어, 일단. 메인탱 없다, 저기.
응.
네, 역행 빠짐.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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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나는 힐무새.
준비필.
한번 찍어줄게. 와봐. 하나 둘 셋.
아, 소리, 소리. 나 없었어, 싶어.
어, 나 왜 죽었?
풀컷.
피가 사백이 죽었네.
둠피 필! 얘들아, 둠피 필이었어?
금피까지 컷.
이게 안 보여. 윈선 안 보여.
트라 필이다?
트레 원.
나이스.
음, 나이스.
이번에 나 찍을 테니까 그때 떨어져 형.
음. 특히 몇 초 전에 말해줘.
어, 구나.
한 누나. 준비됐어?
어, 한번 찍어주시면은 펄스 한번 붙여볼게요.
지뢰랑 지뢰랑 같이 할 거예요. 근데 여기 이쯤 도착했을 때
이 점오층.
간다잉.
아이고.
찍었어.
윈스턴 필이다?
아, 나 다.
자리야 보자 자리야.
금피 반피 아래. 금피 딸.
자리야 가능. 자리,
윈스턴 필이야.
다 죽었다. 우리 힐러 없어요.
자리야 필.
힐러 없어요.
응, 안아 보는 중.
오케이.
형 안아 안아 끝까지 와봐.
알았어.
아 씨.
조회장이 공수고 버틸까, 이거 한번?
네, 저 버틸게요.
아, 어차피 이긴 거 같은데?
어.
줄까 술장에?
아, 네, 저도.
어, 한탄 버티고 트랩 뽕 주면 될 것 같다.
아, 나, 아니, 아니.
한탄 버티고.
아, 그리고?
트랩, 어, 어, 트랩 뽕 줘, 트랩 뽕 줘.
누나, 나는 없어요.
근데 나 트레한테 물리는 중.
누나, 그럼 저 뽕 줘봐요.
잡았어.
성- 성현아, 브리 보는 중. 브리필. 어, 브리커?
기다려봐.
나 힐 좀 받고 갈게.
찍었어.
아, 까,
윈스턴 필.
윈스턴 컷.
나 살았어. 힐 주세요. 나는야 힐무새.
나 죽었어.
트랩, 트랩 잘랐다.
이거 내가 찍을 테니까 찍을 테니까 그때
나이스.
야, 성현아, 나, 나
나노
형님 내려오시.
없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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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까비, 까비, 까비.
어, 가능, 가능.
찍을 테니까 그때 나노 트레 나노 트레고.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한번 찍어드릴게요.
나노트레 할까? 누나 이거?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아, 다리 아파.
나이스.
마침 내가 보고 온 맵이 또 이거였어.
아, 부산이요?
어. <laughs>
<laughs>
그거 어떻게 하는지 그대로 따라했다.
다르시네요, 형님.
어.
예, 형님 너무 잘하시네요, 형님.
역시 잘하는 사람은 다르네. 나 같은 한조 족밥도 사람으로 만들어주는구나. <laughs> 웃어?
아니요.
영, 영준아.
예?
족밥이라, 나 한조 족밥이라고 했는데 웃은 거야, 방금?
아니요. 오, 오해예요.
뭘 오해해, 웃었잖아.
아니에요.
왜 애 기를 죽이고 그래? <laughs>
아, 쟤는 좀 죽여야 돼.
소심하게 텔포 안 깔게요.
오케이. 소심한 복수, 오케이.
삐져, 삐져서 텔포 안 깔잖아. <laughs>
야, 생각나 찍기 전에 말해, 나 있어.
기다려봐. 애들 저기
어, 어.
나한테 삐진 거 다섯 명한테 푸는 거 오케이.
맥크리 나왔어요.
<laughs>
뛰었고 주방 빠지고.
야, 바다 치과 원숭이 혼잔데?
어, 나 왜, 나 왜 아프지? 아, 한조가 아프구나. <laughs>
보리깨 밀, 밀치기 빠짐.
박창님 저 그거 좀 줄래요?
이거 한번 그냥 찍을게요.
아, 성현아 나 피가 일 좀 받고 갈게. 나 안, 안 가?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찍었으면 뒤졌다.
어. 누나 여기 나 보이지?
맥크리 컷?
됐지, 풀피 됐지?
음.
나 가는
성현아 나 찍어도 돼?
저희
중, 아,
찍어도 돼?
아이고, 나 죽었다.
원일 저희 브리 원
찍어도 돼?
상대 솜브라 나왔어, 성현아.
어.
공부를 하라고요?
브리 원
음, 솜브라 이제 막 나왔어. 맥크리 빠지고.
와, 진짜. 그냥 나 저격하는 거다. 어떻게 어떻게 보면.
어?
누가 깨웠어!
있어.
아, 내가 내가 깨운 거 같아. 미안해.
전 아니에요.
<laughs> 재워놓고 도망가고 있었는데. <laughs>
쏘리 쏘리. 내가 깨운 거 같아.
괜춘, 괜춘.
나 있어. 찍어도 돼.
찍어도 된다고? 찰칵. 미안.
나, 나 공이 있어, 일단.
야, 앞에 한조 혼자 있는데?
아,
김민수 혼자 있는데 안 되나?
잠깐만.
응.
어차피 뒤에서 케어해줄걸?
그렇겠지?
저 같이 가능?
오른쪽에 한조 혼자 한 거 같은데, 얘들아?
어, 한조, 한조부터.
찍었어 찍었어.
하나 하나.
이러면 뒷라인 볼게요.
언니, 언니 나는 언니 나는 언니, 언니 어디 봐.
뒷라인 내가 봐.
어디 봐. <laughs>
미안, 미안. 아니, 근데 바로
자리야. 자리야 원.
잘해 잘해 혼자. 나, 나 피일이야.
콜 있었어.
신경 쓰지 마. 나 알아, 알아.
솜브라 딸.
나만 봐.
알았어.
용 와요, 용.
볼게.
거점으로 용.
응. 윈스턴 필인데, 얘들아?
윈스턴 원.
이거 이- 안 되나? 아, 나 지금 장전 중 나.
우리 힐 가는 중.
솜브라 필?
오른쪽 거기 안 보이는데?
앉아 앉아봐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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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한조
앉아봐봐.
솜브라 필이야.
김민수 혼자.
아무것도 없다. 오케이.
커.
원숭이 부조화.
윈스턴 필, 원스턴 필이야.
원숭이 원.
원숭, 어, 윈스턴 필.
자리야 가능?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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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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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리 가능?
아, 미안합니다.
예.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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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중.
그냥 이거 줄게.
뒤에 브리 밀었어.
음, 굿.
훨씬 낫네.
찍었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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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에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어 어. 누나 나 어리 누나?
어.
찍어도 돼. 방까지 있어가지고.
아유 손 불어왔어.
이엠피 있을 듯.
간다잉.
원숭이 부조화요?
누구 누구?
재울 수 있어 누나?
원숭이 부조화?
아, 잠깐, 잠깐, 너, 너 거기 나와야 돼.
원숭이 필이다.
응.
저 힐 줘야 돼. 저 힐 돼요? 어, 야, 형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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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힐 돼. 물리고 있는 거지?
아 이거
아 윗소리 뭐, 야 용준 하나 가능? 나이스.
잡았고.
자리야 가능? 자리야? 자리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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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일단 필!
나이스.
네네네네네.
미안해, 덕창아, 진짜 미안. 내가 덕창이 한 번도 못 봐줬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꿨어. 괜찮아.
나이스.
아, 이게 한조 그 일 위의 저건가? 포지션인가?
최종 병기
아,
오 형님
할이요.
어, 어, 배운 보람이 있네.
혼자 되게 잘하시는데요 형님? 김민선한테 안 밀리는데?
최종 병기 할이요?
그래.
걔 사천육백 솔큐 찍은 애 아닌가?
어, 맞아, 맞아. 진짜 잘하긴 하더라, 근데.
나 있어?
오! 이거 같이 솔저 받으러 왔다가 해킹 나갈 뻔했네.
솔져 솔져.
위험할 뻔.
아 나 뒤로 뺄게. 어 개 아파. 아 근데 너무 혼자 갔다.
어, 너무 깊숙해.
음.
주방 빠졌고.
그
영준이 죽겠다 영준이.
노리개 빠졌고.
어 큰일 났다. 저기 딜라인
아유.
으아.
탱커궁 다 빠졌어요. 자탄이랑 원숭이 궁까지 빠졌
다음 턴 가죠. 빠- 빠졌다가.
오케이.
어, 나 일단 궁, 궁은 있다.
트레를 줄까?
기태 아니면 틀어줘도 돼, 이거.
아,
음, 물렸을 때 그 기태 아니면 틀어줘도 되거든.
오케이.
어.
어? 아니.
어, 일단, 일단 틀어는 주면 안 될 듯.
어. 오케이 트레 트레 빼고
죄송합니다.
<laughs>
돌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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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 나 떨어진다잉.
가도 돼요. 왔어요.
오지 않나?
왔어요.
저 비빌 수 있어요 선생님.
솜브라 왼쪽.
음,
응. 한번 뛸까요?
음.
아, 또 주방 받고 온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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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유.
테라커.
어,
어 우리 없구나.
아 죽겠다.
우리 필인데?
우리 원인, 아, 아이고.
어딜로
아, 또, 또 해킹.
필요 없어?
어.
아이고.
아쉽다.
그냥 내가 바꿔야겠다 이거.
나이스.
점수 일 대 일.
한조 재밌네. 근데 너무 어렵다, 근데.
맞죠.
맞추기가, 어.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윈스가 자꾸 주방 받고 와. 그게 맞는 거긴 한데.
그건 원래 맞는 맞는 건.
아니면 기태 말고 바티 해도 될 듯? 좀 힘들면은? 어, 그냥 아예 바티하고 불사 깔고 버티고 그러고 몰아내고 그래도 되는 거.
어디 보자. 저쪽에 뭐 나왔으려나. 둠, 둠.
윈스턴 뛰는 거 먼저 봐도 되긴 해.
네.
한번 찍어줄게.
음.
거기 안 보이는데?
힐 밴 막, 힐 밴 막음. 돌아, 돌아, 돌아. 아, 물려.
윈스턴 얼린다!
잠깐, 나
아, 그, 그, 그.
거기 호빵 해야 돼, 호빵 깨야 돼, 호빵 깨야 돼.
아,
아, 나, 나, 나 힐 줘야 될까?
어, 좀만 천천히. 솔저 너무 프리하긴 해.
아, 죄송. 솔저 프레스 준비했는데.
컷, 솔저 컷.
뒤에 든피, 뒤에 든피. 힐러 물려?
재웠어.
오, 나이스 어리 누나.
거점 먹을게.
네. 그좀 잘 안 갈게요. 야, 아나 가능?
거기, 거기, 호빵 아니라 안 돼, 안 돼.
불이 가능? 웅진이, 웅진아 불이 가능?
윈스턴 필이다.
불이 커?
나이스. 앞에서 할까 메인이니까?
네.
왼쪽에서 도는 것만 윈스턴이나 저 성현이가 봐줘 이거.
제가, 제가 봐줄게요, 왼쪽에서.
어, 도는 거 바로 얘기해줘.
네. 왼쪽 아직 아무도 안 와요. 라인 나왔어요?
나 이거 여기 앞, 어, 이거 한 명만 봐주고 이거 앞에서 해줘야 돼 한번.
왼, 왼쪽 한 명 와요, 형님. 왼, 왼쪽 라인, 왼쪽 라인.
다 오, 다 올 거야, 아마.
어떻게 알아? 봤나?
나 궁 있거든. 할 준비해봐 이거.
네.
뒤에, 뒤에 솔저, 뒤에 솔저, 이 층에 솔저, 오른쪽에.
나 다 올리긴 했어 이거 앞에.
네.
아, 나 한 번 봐줄 사람. 나 피 없는데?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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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에이, 솔저 때문에 나, 에, 저기 솔저 오고 있는 계속?
왼쪽.
이번에 성현이 궁으로 한번 막는다고 생각하자.
라인 일 같이 차단, 라인 일 차단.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아, 아, 죄송해요.
아이고, 미안.
앞에 있는 거 정리 되나?
나이스. 어, 웅진이 하고 있어. 알았어, 웅진이.
솔저 밑에?
언니, 조심해.
아, 이거 정리 제발.
어디야?
필이야, 맥크리 제발.
왼쪽에 솔저 멀리. 어.
맥크리 필이야.
필이야?
얘들아 가운데 맥크리 필. 어.
아, 저 죄송, 잘못 들었어.
멀리 멀리 저거 솔저. 멀리 솔저. 거점 봐주고.
어느 누나, 나, 나 뒤에.
거점 봐주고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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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누나, 나 뒤에 있어.
아이고, 이거 또 너무 의미 없게 뺏겼네.
어, 이거 좀 빼봐. 한 탄 빼고 하자. 너무 급하다.
네.
약간. 내가 솔저 가둬줄게 이거 한번.
어,
돼 이거? 되면 얘기해.
네.
성현이 올래 이거?
조심해, 가는 쪽에 맥클이 있다.
찍었어요, 일단.
나이스 불사.
어,
그거 자리야, 자리야 셀방 빠진 거.
나한테 라인 일 인 망치 썼다 이거. 망치 없어. 망치 없는 거야.
네. 라인 필. 아.
우리 우리 윈스턴 케어 좀 이거.
근데 나도 피가 별로 없어. 어, thank you, thank you.
어, 어, 그거 누나가 미리 얘기해줘, 그거.
어른 누나, 나 뽕 줘봐. 뽕 줘봐, 누나.
해달라고.
똥 보라고?
아, 형,
아,
어, 뽕 써.
형, 형하고 나하고 너무, 너 형하고 나하고 핑퐁이 안 되는데?
나 느렸어, 누나 느렸어, 느렸어. 아.
내가 내가 들어갈 때 형이 와야 되는데.
누나 일로와, 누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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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솔저 공 썼잖아. 어.
기둥 뒤라서 안 보일 줄 알았어.
어, 이거 빼야 돼, 이거.
네.
얼른 죽거나 빼야 돼, 살면 안 돼, 이거. 시간 끌리면은,
아, 나 똥 줄까 말까 하다가 걸 그랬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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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뽕 아끼는 게 나아.
안 주는 게 나아.
어, 아끼는 게 나아.
아, 그래?
응. 이거 내공 있으니까 내공으로 한번 하자.
아,
네.
어, 올 수 있나 이제? 슬슬?
음. 갈 수 있어. 아, 나 잘못 뛰었어.
어, 거점 어그로만 빼줘, 한번.
네.
이거 앞에 띄워줄래? 솔장이 뽕 받고.
네.
나, 나, 나 터치 내가
거점 먹어야 돼, 근데 우리. 아, 아이고. 줄 알았더니.
아,
이 층에 뽕 받은 솔저.
어.
뒤에.
어, 거점 들어가야 돼. 아, 나, 나, 나 죽, 깜짝 놀랐네.
어, 알았어.
아,
어, 용돈이 나이스.
앞에서 하자, 이거.
네.
애들 자리, 이- 이거 솔저
변수픽 호그,
네.
잘 봐줘야 돼, 이거.
변수픽 솔, 변수픽 호그.
윈스턴 나왔다.
애들 왼쪽 간다.
왼쪽이야? 다 왼쪽. 누나, 내가
아, 잘랐어야 되는데.
거기, 거기 호빵 아니라 힐 안 돼.
나는 웬만하면 안 줘도 돼. 이 층 먹혔다. 이 층 뛰어줘야 돼.
이 층 한번 띄워줘. 신란 한 명 없거든?
어, 아이고.
이긴 거 아니야?
이겼다,
어,
우리가 이긴 거야.
이겼다, 이겼다.
어, 이겼어.
이겼네.
나 진 줄 알았어.
나이스.
우리나 저쪽이나 거점 홀딩이 너무 안 되긴 한다.
어?
어?